이곳이 황새공원 앞에 있는 황새뜰입니다. 코로나19로 황새공원도 방문객이 방문할 수 없는 상황이고요. 그런 가운데도 이렇게 황새공원 앞에 있는 이 논은 벼가 이렇게 세 번의 태풍이 지나갔음에도 이렇게 농사가 넘어지지 않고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가는 곳은 이 황새뜰 전체적으로 이렇게 벼농사가 되어 있는데, 이 벼농사가 잘 되어 있는 논 중에 최고 농사가 올해 벼이삭이 크고 잘 된 그런 논을 지금 찾아가고 있는 중인데요. 한번 가서 얼만큼 농사가 잘 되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도착한 이 논이 이곳에서 가장 농사가 올해 잘 된 그런 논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. 동네 어르신들이 봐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건데, 제가 봐서는 크게 잘 됐는지 다른 논과 비교해서 구분이 안 되는데, 동네 어르신들께서 잘 됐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논입니다. 보면 벼이삭이 다른 논과 구분되는 것은, 다른 논은 이렇게 잎이 많이 보이는데 이 논 같은 경우에는 잎보다 벼이삭이 더 많이 보이고, 그리고 잎이 벼이삭에 숨겨 있는 그런 모양이긴 합니다. 그런데 논이 올해 수확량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잘된 논 중에 하나로 꼽히는 논입니다.